친환경 농산물 소비 확대와 안정적인 농가소득 증대를 위해 경상남도가 올해 상반기 중에 친환경 농산물 의무자조금 제도를 시행할 계획입니다. 친환경 농산물 의무자조금 제도는 친환경 농업인 및 조합의 거출금과 정부지원금을 활용해 친환경 농업인 스스로 친환경 농산물의 소비 촉진 및 판로 확대, 수급 조절, 교육 및 연구개발 등을 수행함으로써 수요 확대 등을 통해 친환경 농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제도입니다. 가입 대상은 천 제곱미터 이상 유기 무농약 인증 농업인이나 친환경 농산물 취급 조합이며, 부담액은 초기 농가 부담 등을 고려해 천 제곱미터당 유기논은 사천 원, 밭은 오천 원입니다. 가입 희망 친환경 농업인은 거주지 소재 읍면 동사무소에 자조금단체 회원 가입을 하고 친환경 의무자조금 납부 동의서를 이월 이십구일까지 제출하면 됩니다.